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다좋아육입니다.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 환영하고요. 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앞에 있는 아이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아, 요 아이 좀 전에 촬영을 하다가요. 안전 안내 문자가 오는 바람에 <laughs> 끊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삭제하고 다시 합니다. 요거 이름은 켈리. 제가 이름 지었어요. <laughs> 지난 봄인가요? 봄인가 한번 농장에 갔더니 요가, 요 아이가 있는데 이름이 없다고 그러길래 농장 사장님하고 얘기를 한 다음에 켈리가 어떠냐 그러고 허락을 받고 한번 판매 영상에 나갔었어요. 그러고 나서 어, 요 휴화분에다가 제가 식재를 해놨는데 <laughs> 시간이 그만치 지나니까 이렇게 목대가 올라왔네요. 이렇게 목대가. 그래서 요 아이 어, 또 가니까 몇 개가 있어서 가지고 왔고요. 어, 뒤에 있는 아이 저 오늘 처음 봤어요. 어, 처음 봤는데 토레스를 약간 닮은 듯도 하고 어, 토레스를 약간 닮은 듯도 하고 아닌 듯도 하고, 어떻게 보면 아모르 파티를 길쭉길쭉한 게 핑거베이비도 같은 것 같고 조금 닮은 느낌이 좀 많은 아이인데 이 아이 잠깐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어, 소개시키면서 어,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지금까지는 판매 방송을 일주일에 한 번 일요일 날 아침에 일곱 시 삼십 분에 아, 러블리 로즈님 다육 채널을 통해서 송출이 됐었는데 왜 한 번만 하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또 저도 아, 이제는 한 번 더 횟수를 늘려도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혼자 하지만 그래도 음, 어, 여러분 가까이 더 다가가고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을 더 늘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날짜는 아직 확정은 아니고요. 어, 화요일 날 오후 시간대가 좀 어떤가 싶은 생각도 있고, 그래서 음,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런, 확실한 거는 아니지만, 그래서 준비를 하려다 보니까 좀 한 번 하던 걸 두 번 하고, <laughs> 그 다음에 또 주말에 토요일 날에 제가 어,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실방을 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실방을 할까 생각 중에 있기 때문에 어, 그동안 제가 분갈이를 굉장히 열심히 많이 하는 <laughs> 스타일인데, 아, 분갈이를 해서 건강하게 만들어 놓은 아이들이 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판매 영상에 올릴 수는 없고요. 진짜 건강하게 많이 만들어 놨는데 물은 좀 덜 들었지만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음, 엽성도 좋고 튼튼하고 건강하게 아이들을 만들어 놓은 아이들이 수량이 적어서 판매대에 못 올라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좀 아쉬운 것도 있고 시집도 보내고 <laughs> 자리가 너무 협소해요. 어, 제 자리가 너무 협소해서 어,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일요일날 화요일날 판매 방송은 그대로 송출이 되고요. 토요일날 오후쯤에 제가 어, 천천히 준비를 해서 실방을 좀 할까 계획 중에 있어요. 아, 그래서 지금 마음가짐도 몸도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 어, 잠깐 카메라 켜는 시간에 요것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요 아이 이름은 켈리. 농장에 지난 봄인가 봐요. 작년 봄인가 어, 농장에 갔는데 이쁘게 생겼는데 이름이 없대요. 그래서 일단은 입고를 시켰다가 가지고 와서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켈리라고. 그래서 농장 사장님한테 에, 허락을 받고 어, 요거를 심어놨더니 요거 남은 거를 심어, 남은 게 심은 게 아니고 가지고 와서 바로 심었어요. 그랬더니 요렇게 목대가 올라왔답니다. 휴 화분에다가 제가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예쁘다 싶어서, 그래 물이 더 까맣게 많이 들었어요. 지금 온 아이들보다 색감이 더 진하게 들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내려놓고요. 어, 판매대에 올라갈 아이 삼 두도 있고 사 두도 있어요. 요거 구 센티미터 이색 화분이에요. 이색 화분에 꽉 들어차 있고요. 음, 삼 두도 있고 사 두도 있고, 얼굴은 그닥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꽉 화분에 꽉 차게, 차고 넘치게 들어있어요. 이름은 켈리, 켈리라는 이름으로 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아마 팔천 원 정도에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삼 두도 있고 사 두도 있고, 사 두가 많은데 얼굴이 좀 작은 애도 있고요. 삼 두가 되다 보면 얼굴이 조금 크고, 요것도 사 두네요. 그래서 수량을 더 요구를 했는데 수량이 사 두, 삼 두 요런 아이들이 없다고 그래서 제가 또 몇 개만 가지고 왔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 아, 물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서 요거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아이 한번 볼까요? 요거 살짝 미루고요. 뒤에 있는 아이 어떻게 보니까 아모르파티 같은 수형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이거 지금 구 센티미터 이색 화분인데요. 흙이 굉장히 말랐어요. <laughs> 이만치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흙이 유실이 되고, 요게 머리가 무거워요. 화분이 가볍다 보니까 요거 땅에 내려놓으면 쓰러집니다. <laughs> 쓰러지면 얼굴이 하나가 또 떨어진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저 위에다가, 요거는 시들은 입장이에요. 벌써 시들은 입장이라서 제가 하엽은 다 띄었고요. 밑에 자구를 조그맣게 핑크 퍼지, 핑크 퍼지. 어, 여기 자구 올라오는 거예요. 이런 거는 자연으로다가 보시면 되고요. 군생이 이제 아가들을 조금씩 내고 있고요. 그래서 어, 이 두짜리가 하나가 왔는데 이 두짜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핑크색으로 물이 더 많이 들고 있고 목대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아, 그래서 색감은 백로 쪽도 있고요. 아모르파티 느낌도 있고요. 어, 생긴 거는 핑거베이비 그런 느낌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구 센티미터 이색 화분에, 아, 요거는 이 두지만 외두에다가 밑에 자구가 나는 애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소-, 어, 물은 조금 덜 들었지만 자구는 많아요. 아, 그래서 요 얼굴을 똑바로 심어주면 얘네들이 해를 못 보기 때문에 얘네들이 성장하는데 조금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옆으로다가 조금 심어서 요거를 수형을 살리는 방법도 있고요. 그래서 요런 모습도 있고 요런 수형도 있고요. 그래서 요 아이 핑크 퍼지 일요일날 판매 영상에 올라갑니다. 엽성은 굉장히 좋아요. 이게 무거워 가지고 이렇게 놓으면 넘어갑니다. <laughs> 그래서 이걸 복토를 해주자니 그렇고, 어, 그래서 일단은 흙은 많이 유실이 됐지만 요 아이, 예, 물이 고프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 입고시켰다고, 어, 보여드리고요. 요거는 조금 더 굳어졌어요. 색감이 더 들고 있지요. 음, 백로 쪽에 가까운 색감이 들고 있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 핑크 퍼지. 저도 오늘 처음 봤어요. 저도 오늘 처음 봤고 핑크 퍼지. 음, 그래서 요런 아이 있다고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요. 요 아이는 얼굴이 여기 이 두. 어, 무거워요. <laughs> 무거워서 어, 자꾸 쓰러집니다. 그래서 요렇게 핑크 퍼지와 켈리, 켈리라는 아이 입고됐다고 어, 말씀드리고요. 음, 어, 영상 그래서 잠깐 켰어요. 어, 날씨 추운데 조-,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저는 찾아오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